오월 이십구일 지나고 나면 의장이 없으면 국회가 소집될 수가 없습니다. 의장이 없기 때문에. 근데 의장이 없으면 국회가 소집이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국회의 기능이 무력화되는 것입니다. 이게 심각한 상황입니다. 대통령령을 지금 오월 이십사일 날 입법 예고를 했거든요. 그러면 열흘 안에 국회로 보내게 되어 있습니다. 아직까지 안 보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. 이 말은 국민들의 눈에서 사실상 피해가겠다라고 하는 법꾸라지적인 면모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닌가. 그러니까 이런 상황은 윤석열 정부의 초기에 국회를 무력화시키고 행정권 독주를 통해서 검찰공화국으로 가겠다라고 하는 법꾸라지적인 면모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고, 오월 이십구일이 지나면 법사위도 소집이 안 될 것이고 국회가 무력화될 수가 있다. 국민들께 호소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시점까지도 국민의힘에서는 오늘 두 시에 소집 우리가 요구를 했던 법사위에 응하지 못하겠다, 지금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